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 소년이 어릴 적부터 아버지에게서 난 널 사랑한다 아가야 라는 말을 들으면서 자랐다고 합니다. 소녀가 어린이 되었을 때에 아버지는 언제나 똑같이 사랑한다 아가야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그녀가 사회인이 되어 집을 떠난 후에도 또한 그녀가 어디를 가든지 전화를 걸어 사랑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아버지의 사랑과 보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아버지가 뇌졸중으로 쓰러지셨다는 전화를 받고 병원으로 달려가게 됐습니다. 아버지는 딸을 보아도 말을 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아버지 옆에 앉아 아버지와 함께 했던 순간들을 떠올리며 항상 아버지의 그늘에서 보호받아 왔음을 감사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해줬던 사랑의 말들을 듣지 못하고 살아갈 것을 생각하니 슬퍼했습니다. 그때 아버지의 심장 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녀가 아버지의 가슴에 귀를 가까이 대자 사랑한다 아가야 라는 말이 들렸다고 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완성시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시고 살피시며 사랑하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우리 고백하는 찬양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아버지 사랑합니다.